노스페이스의 써밋 시리즈 제품이에요. 아, 나온 지는 꽤 됐죠. 십 년 이상 된 제품이지만 아직도 현역으로 입을 수 있는 그러한 패딩입니다. 아, 요거의 리뉴얼 버전이 지금도 계속해서 요거는 판매를 하고 있죠. 디자인은 거의 유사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거는 남자 사이즈고요. 요거는 여성 사이즈예요. 근데 디자인이 비슷하지만 남성과 여성 사이즈가 어떻게 다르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. 아, 이 디테일을 보시면 차이가 있습니다. 일단 가슴 부분, 여기 보시면 남성 사이즈는 여기 이 고어텍스 부분이 일자로 되어 있죠. 음, 그런데 여성 사이즈는 보시면은 이렇게, 예, 라운드져 있습니다. 아, 이것만 딱 봐도 이 모델이 여성 사이즈 버전인지 남성 사이즈인지 알 수가 있는 거죠. 여성 사이즈는 이렇게 라운드 져져 있는 그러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사이즈에 있어서도 차이가 있어요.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사이즈는 이거는 구십오 사이즈, M 사이즈입니다. 자, 보통 구십오의 M 사이즈는 아, 백 정도 입는 분께도 커버가 됩니다. 다만 백 사이즈와 구십오 사이즈의 차이점은 크게 이 팔 길이는 구십오나 백이나 둘 다 여유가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 기장, 이 기장이 기본적으로 이 써밋 시리즈는 약간 짧은 느낌이 있어요. 그런데 구십오는 아무래도 여기가 조금 더 숏하죠. 근데 백 사이즈를 입는다고 했을 때는 요 정도까지 살짝 좀 더 내려온다고 보면 돼요. 그래서 만약에 나는 숏 기장의 느낌을 원한다 라고 하시면은 구십오 사이즈, 나는 좀 더 긴 느낌을 원한다 라고 하시면 백 사이즈를 하셔도 괜찮습니다. 자, 요거 참고로 제 키는 백칠십팔입니다. 백칠십팔인데 구십오 사이즈도 가능하고 백 사이즈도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려보고요. 자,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네, 안쪽에 사이즈를 보시면은 여성 사이즈죠. 그래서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사이즈가 네, 같은 백 사이즈라도 호칭은 백 사이즈인데 더블 X 라지입니다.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남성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어, 구십오 사이즈가 M이고 백 사이즈는 L 사이즈인데 이 모델은 예, 백 사이즈가 더블 X 라지로 되어 있어요. 아, 사이즈는 여기 보시면은 신장은 더블 X 라지가 백칠십에서 백팔십이라고 되어는 있지만 실제로 입었을 적에는 음, 훨씬 더 핏한 느낌이 있습니다. 자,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구십오 사이즈의 남성은 약간 그래도 조금 펑퍼짐한 느낌이 있죠. 요거를 제가 여성 사이즈, 여성 사이즈의 백 사이즈로 입었을 때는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양쪽으로 벨크로가 되어 있는 그런 디자인이죠. 요거를 제가 입어 보겠습니다.
요게 여성 백 사이즈인데요. 아, 딱 입었을 때부터 느껴지는 이 느낌은 확실히 뭔가 이 허리 둘레가 타이트하다, 그게 느껴집니다. 이렇게 벨, 지퍼를 잠글 수는 있지만 입었을 때 이미 타이트하죠. 이 허리 라인 자체가 훨씬 타이트하게 느껴집니다. 팔 길이도 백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짧죠. 이렇게 약간 짧은 느낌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짧은 기장이 있고, 여성 사이즈는 기본적으로 조금 작게 나온 느낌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제품은 표기에는 백칠십에서 백팔십이라고 되어 있지만 여성분이 입기에 적합한 그런 사이즈이기 때문에 남성분께서는 슬림한 분들이 적용이 가능할 것 같고, 일반적인 체형에서는 여성 사이즈는 좀 타이트하게 느껴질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노스페이스의 이 써밋 시리즈 제품 여성 사이즈와 남성 사이즈 이렇게 두 가지 제품들을 알아봤는데요. 아, 우리 팬 여러분께서는 추억 속에 패딩이 있다면 어떤 제품이 있는지 같이 또 공유해 봐 주시면 좋겠어요.